야, 이거 근데 그래픽 이게 맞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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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오케이.
Adventure.
개 쉬운데 게임 그냥?
아,
개 어렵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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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아!
거센 바람, 높은 파도가.
아, 씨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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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내려앉은 거 뭐야, 방금.
가자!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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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아니, 저 글로 달리면 안 되고.
아! 오, 오. 오. 지금이다!
오, 됐다!
오, 잠깐만요. 와, 다행이다.
나이스.
다시 할 뻔했네. 체크포인트 바로 앞이야.
아, 야, 쉽네, 이거는. 이거, 잠깐만, 이거는 뭐지?
이건 뭐지?
가자!
지랄마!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일직선 됐을 때 바로 가야 되는 건가? 아닌가?
지금이야! 아니야!
아, 뭐지 이게?
정면으로 가고 여기서 돌아. 그렇지. 이거야, 이거.
앞으로 가자.
가자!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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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밟아봐.
경고 표시?
Oh no! We gotta go faster!
아, 씨발!
Faster, faster! Faster, faster! 아, faster, faster!
빨리 눌러, 빨리 눌러, 빨리 눌러! 빨리! 아! 어? 가운데 가고.
그만 돌려. 미친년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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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달려!
달려! 달려! 아! <laughs>
아, 나이스. 예? 앞에 뭐 이상한 게 보이는데요?
이게 뭐지?
가자! 가자! 아, 이거 생각보다 쉬워. 그냥 런닝맨이라고 생각하, 아, 아니야. 출발 드림팀이라고 생각하자.
오.
오! 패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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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들.
오! 이거 따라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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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laughs> 어!
아!
살려, 살려, 살려. 띠용!
오.
어!
<laughs> 진정! 진정! 떨어진다! 안 떨어진다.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돌아, 돌아, 돌아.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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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어. 가야 돼. 앞으로 더 가야 돼. 여기서, 여기서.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laughs> 들어갔다! <laughs> 아니, 들어갔잖아.
<laughs>
들어갔어!
아, 이렇게 가는 거구나.
쳐돌았나? <laughs> 갑자기 그걸.
내 쪽으로 가는 거구나, 이게.
예? 선생님.
<laughs> 아, 생각하다가 안 눌렀네, 또. 아, 반대잖아, 이게. 전환이.
아니, 누르라고!
아, 헷갈린다, 이거.
너라니까? 아니, 너라고. 아니, 너라고!
아, 반대로 움직이냐고.
너야. 나야. 나야. 너야. 너야. 너 너무 움직였잖아. 나야? 너야.
어.
나야. 나니? 너야. 나야?
어.
아니, 네가 움직이면 어떡해!
<laughs> 아, 고난이 왔다.
아니, 왜 방향 감각을 상실했냐고.
아니, 이게 반대로 움직이잖아, 패들이랑.
원래 오른쪽에 이게 맞긴 한데.
<laughs> 한 번 더 누를 뻔했다!
야.
<laughs>
<laughs> 왼쪽은 너야! 왼쪽은 너야! 왼쪽은 너라고! 왼쪽이 너야! 왼쪽이 너야! 왼쪽이 you! 왼쪽이 you?
대응.
피해야 될 것 같은데? 피해야 될 것 같은데?
어,
피해야 될 것 같은데?
어, 드디어 됐다.
나이스, 가자. 야, 이제 또 패들 반대로 하겠다, 이제.
<laughs> 가운데 쪽으로 좀 가야 먹을 수 있던데? 지금이니? 나이스, 이제 떨어질까? 어, 야, 씨발, 뭐야!
뭐야?
<laughs>
<laughs> 생긴 거, 씨. 야, 저.
가야 돼, 가야 돼. <laughs>
생긴 게, 씨.
아, 개웃기네.
저어라, 저어라, 저어라!
들어가라, 들어가라.
강한 바람이 불고 있다는데?
어, 야, 밀린다, 밀린다!
조심스럽게 노래를 쳐! 조심스럽게 노래를 쳐, 조심스럽게.
이지한데요!
이지랄, 이지랄.
<laughs> 오,
<laughs>
반대로 간다! 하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가자.
둘, 셋! 나이스, 체크포인트! 오른쪽으로 돌고.
에데데데데데데. 아, 여기가 아니라.
에데데데.
대포?
어, 뭐야. 총 쏘는 거 있나?
대포. 도시 완주.
어떻게 쏘는 건데?
배에는 대포가 있어. 물덩어리를.
어, 내 왼쪽으로 가면 죽네? <laughs> 내가 또 그거구나.
아니, 아니, 뭐야, 뭐야.
내 쪽으로 가는 거구나.
안 먹어, 어. 어.
Boom, boom, kapow!
붐, 붐, 가마.
And we
아, 야, 야, <laughs> 뭐.
오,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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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이게 생각보다 훨씬 그거네. 왼쪽 거, 왼쪽 거. 좋았어, 가자.
타고, 타고, 왼쪽 타고, 나이스! 오른쪽 타고, 왼, 오른, 왼, 오른, 예!
아! 뭐라는 거야? 어, 와, 이야, 이야, 야, 타타타타타타타, 아!
타, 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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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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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아! 씨발, 이게.
다 됐는데.
<laughs> 이 새끼는 존나 긍정적이네. 예! 밖에 안 해, 씨발.
<laughs> 예!
왼쪽 타고, 오른쪽 바로 타고, 왼쪽 타고, 오른쪽 바로 타고, 왼쪽 타고, 오른쪽 타고, 왼쪽 타고, 오른쪽, 왼쪽. 달려, 달려, 달려!
재미교포가 됐어.
달려!
<laughs> 달리라며, 달리라며.
<laughs> 아, 직선일 때 타야 되나? 왼쪽, 왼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오른쪽!
완쪽이요. 왼쪽!
<laughs> 아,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데, 씨. 속도가 안 맞네.
오른쪽, 왼.
아! 왼쪽, 왼쪽, 따!
아.
<laughs>